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진입니다. 인플레이션 지표가 나왔고요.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무엇을 봐야 될까? 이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요. 어제 CPI 지표 나오면서 core 씨피아이가 안정되는 그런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금리가 단기적으로 올랐던 것 그대로 이렇게 빠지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사 점 팔 퍼센트 찍은 십 년물 국채금리 사 점 육사 퍼센트대까지 빠지는 그런 모습 보였고요. 현재는 조금 다시 올라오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주식시장도 최근에 내린 것만큼 또 반등하는 그런 모습, 장기 상승 추세 하단에서 반등하는 모습인데 어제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이고요. 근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 하락 추세의 상단에 접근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내일 나오는 그 재료들을 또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추가된 재료가 있죠. 사실 저는 인플레이션 지표 때문에 영향을 받은 금리보다도 이 어닝 쪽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제 금융주 실적들이 나왔습니다. 특히 대형 아이비들 쪽에서 실적을 발표했는데 골드만삭스나 제이피모건이나 웰스파고 같은 경우가 모두 다 실적이 좋게 나왔습니다. 시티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골드만삭스입니다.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지금의 금리가 미국 십 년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올해 평균 금리를 생각할 때 사 점 이 정도로 볼 수 있죠. 그렇다면 그 금리를 생각했을 때 어닝이 개선되지 않으면은 크게 상승하기 어려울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한 십 퍼센트가량의 이익 증가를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올해 forward 이피에스를 감안했을 때 주식시장의 목표 수익률을 구하면 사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생각할 수 있는데 십 년물 금리 평균 금리가 사 점 이 퍼센트라고 한다면은 사 점 이에서 계속 머무르는 게 아니라 사 점 이 퍼센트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금리 움직임에 따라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계속 커질 수 있는 것이죠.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오늘부터 살펴봐야 될 것은 미국의 재정정책, 인플레이션 지표하고 더불어서 기업 어닝이 중장기적으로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 재정정책은 유동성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이 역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입니다. 인플레이션 지표가 시장을 안심시켰는데요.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어닝은 계속 지켜봐야 될 테고요. 재정정책도 서서히 윤곽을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얘기는 베센트 지명자 이후에도 다음 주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재정 얘기 계속 나올 것입니다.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일단 인플레이션 지표 보면은 사 점 팔 퍼센트 찍은 다음에 사 점 육삼구까지 빠지는 그런 모습 보였고요. 달러 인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러 인덱스 백십 찍고 백팔 점 사이까지 빠졌는데 이게 약간 좀 금리하고 틀립니다. 이것이 주는 시그널을 우리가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어닝, 앞으로 확인해야 될 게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가 이피에스 십일 점 구오 달러 나왔습니다. 이게 컨센하고 비교해보면 이번 분기보다 상당히 잘 나온 거죠. 이 표에서는 칠 점 구구 달러를 표시하고 있는데 실적 발표일이 다가오면서 실적 전망에 대한 컨센이 계속 올라갔는데 팔 달러 초반 정도에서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상당히 많이 나온 거죠. 그런데 이 수치가 다음 분기 컨센하고 거의 맞먹는 그런 수치입니다. 다음 분기 컨센이 십이 점 일사 달러거든요. 마치 지난 엔비디아 실적이 생각이 나는데요. 다음 분기 실적 컨센에 근접해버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주가의 탄력성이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 그것도 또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업 실적들도 계속 이렇게 컨센보다 더 좋게 나와야지만 주가 상승, 지수 상승도 가능하다라는 점, 실적이 개선되는 정도를 넘어서는 그런 서프라이즈가 나와야 된다라는 점도 좀 약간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인플레이션 지표 때문에 금리가 하락했기 때문에 모든 게 해결됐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게 당연한 것이고 어닝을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본 이 달러 인덱스요. 아랫꼬리가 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금리하고 약간 틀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달러 같은 경우는 어제 인플레이션 지표 나온 다음에 금리 내리듯이 마찬가지로 쭉 빠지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 바로 반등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CPI 지표 나오기 직전에 그 레벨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금리는 내렸는데 달러는 제자리에 있는 것이죠. 그 배경 요인도 살펴봐야죠. 유동성하고 바로 연결되니까요. 달러 인덱스 움직임이 미국 상황만 반영하는 게 아니라 달러 인덱스 구성 통화 그 나라들의 경제 상황도 제각각이기 때문에 약간 좀 복잡하지만 다른 나라의 경제 상황 때문에 달러가 움직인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 통화도 좀 살펴봐야 되겠죠. 유로화를 중심으로 해서 유로존 쪽은 경제 별로 안 좋죠. 달러 인덱스 흐름의 상당 부분을 유로존 통화하고 몇몇 emerging 통화의 약세가 달러 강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그 배경 요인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지금 보고 계신 게 유로고요. 올라갔다가 빠지는 모습. CPI 지표 나오기 전보다 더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영국 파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CPI 지표 나오면서 급등했다가 빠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카나다 달러는 조금 더 빠지는 모습입니다. 올라갔다가 빠지고 더 빠지는 모습. 근데 여기서 또 다른 통화가 있습니다. 일본 엔화입니다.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빠지는 모습 나타났는데 그 이후로 계속 올라가죠. 통화정책하고 연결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BOJ 금리 인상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그걸 반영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유로존이나 특히 영국 파운드와 같은 경우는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죠. 오늘도 지금 소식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지표가 약하다. 현재까지 경기 회복의 징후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난해 말에 발표됐었던 그런 경제 부양 조치가 사월 정도께나 효력을 발휘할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어렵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통화정책 같은 경우도 금리 인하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거꾸로 금리는 글로벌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고 영국도 비슷하죠. 그렇다면 자금 조달 코스트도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불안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통화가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달러 인덱스를 보면은 금리하고 좀 차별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이고, 그렇다면 이런 통화 흐름 속에서 금리하고 통화가 괴리가 계속 유지될 수 있을지 그것도 생각해 봐야죠. 전체적으로 금리 안정되는 모습이 그렇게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인플레이션 지표 하나만 작동되는 게 아니라 미국의 인플레이션과 더불어서 다른 나라 쪽도 살펴봐야 되고요. 일본 같은 캐리 트레이드 통화가 이렇게 강세를 보인다고 했을 때 글로벌 유동성이 어떻게 또 흘러갈지 그것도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그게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의 재정정책하고도 또 연결되는 것이고요. 물론 일본 엔화가 이렇게 강세를 보인다 해서 바로 유동성의 악화로 이렇게 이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영국 같은 경우가 이렇게 약하다면은 캐리 트레이드는 아니더라도 유동성이 유로존 쪽에서 또 영국 쪽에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강달러 속에서 엔도 강세를 보인다라고 하면 글로벌 유동성 차원에서는 좋은 조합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죠. 좀 복잡한데 어제 인플레이션 지표는 좋게 나왔지만 따져봐야 될 것을 좀 점검하면서 향후 흐름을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 CPI 지표에 가려진 이 베이지북이요. FOMC 회의 전에 베이지북 집계를 하죠. 어제 집계가 돼서 내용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경제활동이 지난 연말에 열두 개 local Fed에서 소폭 완만하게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항목별로 놓고 보면 소비자 지출 같은 경우도 완만한 증가세를 보였고 대부분의 지역이 예상을 뛰어넘는 연말 연시 매출이 강했다라고 하고요. 차량 판매도 완만하게 성장했는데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 건설 활동이 좀 감소됐고 자재 비용 올라가고 있죠. 금리가 높으니까 자금 조달 비용도 올라가고 있죠. 이런 점들이 좀 안 좋게 작용이 되고 있고요. 제조업 같은 경우도 좀 감소세를 보이고 있는데 트럼프 정부 관세 인상 때문에 재고를 비축하는 그런 모습 나타나고 있고, 그렇다면 재고를 비축하는데도 불구하고 제조업 경기가 좀 안 좋다라는 점은 전체적으로 좀 경기가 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부동산 쪽은 건설하고도 거의 비슷합니다. 모기지 금리가 높으니까 수요가 억제되고 전반적으로 좀 약한 모습. 그런데 좀 특이한 점은 그동안 부동산 문제의 핵심이죠. 상업용 부동산 판매는 좀 늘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어제 CPI 지표에서 항공요금이 많이 올랐죠. 이 서비스 부문 쪽에서 여행, 레저, 항공 이쪽이 좀 좋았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운송업에서 트럭 화물 물량은 또 감소하고요. 결국 레저나 여행 쪽은 좋은데 전반적인 경기 흐름은 위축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운송 부문이 양극화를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금융 쪽에서 중소기업하고 저소득 가구의 연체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역시 계속 우리가 봐왔던 것이죠. 이 문제 관련해서는 재정정책하고 가계자산 그리고 연체율 이쪽은 주말에 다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기에는 내용이 좀 많으니까요. 그리고 농업 쪽이 좀 약세였고 에너지 부문은 혼조세였고요. 그리고 올해 전망은 비관적인 응답보다 낙관적인 응답이 많았는데 이민하고 관세 정책에 대해서 많이 부담을 느끼는 그런 부정적인 응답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베이지북이 집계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FOMC 회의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 우리가 대강 짐작을 할 수 있겠죠. 시장에서 금리 동결을 예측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크게 변화되기는 좀 힘들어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결국에 어제 인플레이션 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왔는데 통화정책이 당장에 변화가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죠. 일단 금리가 임계점까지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빠지는 폭도 컸고 다른 자산시장, 주식시장 같은 경우도 조정폭이 컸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단기 저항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추가적인 호재가 나타날 수 있는지 살펴봐야겠습니다. 거기에 베센트 재무장관 지명자, 오늘 내일 사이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재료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주중에 청문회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내용 좀 정리해보면 미국의 경제 황금기가 온다 이 얘기입니다. 장관 지명자니까 당연히 이런 얘기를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될지 안 될지보다 정책의 방향을 한번 살펴보면 달러가 계속 세계의 기축통화를 유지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플레이션을 유발하는 낭비적인 지출보다 경제를 성장시키는 생산적인 투자를 우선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공급망 확보가 중요하고 자신들의 목표를 위해서 때로는 경쟁자 제재를 신중하게 전개해야 된다. 이거 최근에 나온 얘기죠. 관세 부과를 예상보다는 점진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 그런데 저는 인플레이션 지표의 양면성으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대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며칠 전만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부담이 됐죠. 그때 나온 얘기가 이 얘기거든요. 제재를 신중하게 할 것이다. 관세율을 천천히 적용할 것이다. 근데 만약에 인플레이션 지표가 약하게 나오고 긍정적으로 나오기 시작한다면은 이게 계속 유지될까? 예전처럼 다시 또 강한 모습을 나타낸다라고 한다면 인플레이션 지표 호재가 정책적인 악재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예전에는 인플레이션의 악재가 정책의 약화, 호재로 변했는데 그 반대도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인플레이션 지표는 양날의 검이다. 지금 상황에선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중국 얘기 또 나옵니다. 중국 때문에 미국 산업이 많이 피해를 입었다. 궁극적으로는 결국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이 얘기죠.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감세 및 일자리 법안요. 지난 이천십칠 년 트럼프 일 기 때 그 정책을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갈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기사에는 영구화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법적으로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하간에 의회가 직접 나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법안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면은 미국인들이 역사적으로 가장 큰 세금 인상에 직면하게 된다. 약 한 사조 달러의 세금이 늘어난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죠. 미국 재정 상태. 여기에 법인세율까지 낮춰줘야 되기 때문에 세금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죠. 그래서 제조업, 서비스 노동자, 고령층의 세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친성장 정책을 시행해야 된다. 이게 포인트죠. 트럼프 대통령 당선됐을 때 이러한 점들이 자산시장 쪽으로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분석이 됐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오늘 내일 나올 거고요. 거기에 더 추가적인 내용이 나오겠죠. 그러면서 시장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그리고 또 정책의 변화 가능성도 우리가 찾아봐야 되겠죠. 결국에 인플레이션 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한숨 돌렸는데 지금 나스닥 선물인데 이 변동성이 참 대단하죠. 일봉 크기가 많이 큽니다. 그리고 며칠에 한 번씩 방향 자체도 또 바뀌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또 중요한 시점에 중장기적으로 중요한 그런 재료들이 나오고 있고요. 또 핵심적인 재료, 어닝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겁니다. 해결됐다라기보다는 이러한 변동성 흐름 앞으로도 계속 반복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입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 작년에 많이 상승을 했죠. 일 년 내내 그냥 홀드했으면은 인덱스상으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올해 그러한 모습을 기대하려면 기업 수익이 많이 늘어나고 통화정책도 시장 우호적으로 뒷받침돼야 될 것입니다. 아직은 그러한 점들이 좀 불확실한 상태고 어닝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나 좀 힘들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무조건 홀딩한다라기보다 트레이딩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전략을 좀 보수적으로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 긍정적인 모습 나타났고 오늘까지 좀 이어지고 있는데 아직은 경제 전망이나 실전 전략은 약간 좀 보수적인 시각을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베센트 지명자 청문회 오늘 보고요. 또 내일 시장 모습 본 다음에 주말에 그 내용하고 연동되는 자산시장 흐름에서 다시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일요일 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